그리고 이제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런 아일랜드 식탁은 유지하는 게 쉽진 않습니다. 좀 기름이 과하게 튀기는 요리를 하면은 사실 되게 불편해요. 유지도 이렇게 깨끗하게 항상 해야 되고, 그래서 아일랜드를 만들면 꼭 보조 주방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이쪽에다가 보조 주방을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동선이 너무 멀지 않게끔 구성을 해드렸고, 이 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히든 형식이긴 하지만은 히든은 아니고 저희가 이제 스윙 도어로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무타공 매립 힌지로 이제 목공문을 만들어 드렸는데, 히든 도어를 사용하지 않은 이유는 이제 일반적인 히든 도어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만 열리게 됩니다. 안쪽으로만 열리게 되면은 들어갈 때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이제 요리를 하다거나 이제 들락날락 하면서 두 손이 자유롭지 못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당기는 것 자체가 좀 번거로울 때, 좀 어려울 때가 있기 때문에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그냥 밀고 들어갈 수 있게끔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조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단하게 싱크대 형식으로 만들었고요. 지저분해 보이는 그런 소가전들 이렇게 상판에다가 올려놓으실 수 있게끔 상판을 만들어 드렸고, 가스레인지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이렇게 가스레인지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깥에도 이제 좋은 LG 시그니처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지만은 김치 냉장고라던가 아니면 좀 보조적으로 역할을 할 수 있는 냉장고가 좀 추가적으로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는 이제 저희가 냉장고장을 짜서 좀 안 이쁜 것들은 안쪽에 가릴 수 있고 좀 실용적으로 여기서 요리를 할 수 있게끔 보조 주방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일랜드를 만드시는 분들은 꼭 보조 주방 자리를 같이 배치를 하셔야 되니까 이 부분도 좀 포인트 삼아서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